처음 학원에 계단에 올라오는데 피아노에 피자도 모르는데 올라와서 선생님을 보는 순간 선생님이 예쁘고 <laughs> 그리고 피아노를 그냥 얘기하듯이 가르쳐 주셔서 너무 좋고 이렇게 딸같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박자도 모르고 음치도 모르는데 뭐 하나 도는 어디고 이렇게 가르쳐주니까 이거를 피아노를 이걸 제가 배울까 말까 하다가 계속 배워야 된다는 생각이 왜 배우냐 그냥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고 그런데 그리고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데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선생님이 자세히 가르쳐 주시고 너무 즐거웠어요. 커피도 한 잔 마시면서 그러고 있었습니다.
네. <laughs>